네, 오늘은 투구화 동경입니다. 오늘 칠순 제주도 여행을 다녀와서 꽃대 점검을 하려고 보다 보니 이렇게 <laughs> 투명 화통속에서 꽃을 벌써 피워버렸네요. 투구화 동경입니다. 투구화가 멋지게 피는 동경인데 잘 피워서 전시회 때 선보이려고 그랬더니 전시회 때까지는 못 갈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참 난초를 하다 보니 꽃 한번 피워서 전시회에 출품한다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 같습니다. 이제 2월이니까 3월이면은 전시회가 3월 초부터 열리게 되는데 꽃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온이 평년보다 상당히 올해는 혹한이 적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꽃들이 미리 일찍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잘 관리를 하셔서 멋진 꽃 출품해서 좋은 성적 올릴 수 있도록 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. 이 화통은 꽃을 피울 때까지 마르지 않고 이렇게 투명 화통은 색하고는 관계없는 난초들에 대해서 투명 화통을 씌워서 이렇게 관리를 하면은 꽃대 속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을 잘 살피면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화통의 그 투명하지 않은 화통은 색화 발색을 위해서 사용을 하죠. 그 무투명 화통은 황화, 주금화, 홍화 계통의 그 난꽃에 사용을 해서 가능하면 맑은 색으로 깨끗하게 이렇게 피우기 위해서 무투명 화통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이제 전시회까지는 꼭 한 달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빨리 화통을 점검을 하셔서 좋은 색으로 발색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투구화 명명품 동경인데 꽃을 화통속에서 피웠습니다. 네, 명명품답게 투구꽃이 멋지게 형성된 꽃 같습니다. 동경은 저도 처음 피워보는 투구화로 자질이 상당히 괜찮은 그런 투구화 같습니다.
이상 오늘은 꽃대 점검을 하다가 벌써 피어버린 투구화꽃을 감상을 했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난초 대박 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